개념 적용하기. 그림과 같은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고 다음을 구하여라. 원기둥에서 반지름이 3이니까 요 원의 밑면의 반지름이 여기가 3이 되고 높이가 7이 되고 이 길이는 이 원의 둘레와 똑같다. 둘레는 2파이 r이니까 2파이 r이니까 2파이 곱하기 반지름 3 해서 6파이가 되는 거야. 이 길이는 6파이 센티미터가 되더라. 자, 밑넓이 구해봅시다. 밑넓이는 파이 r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파이 곱하기 r 제곱, r이 3이니까 제곱해서 9 해서 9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고, 옆넓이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가로 6파이 곱하기 세로 7 해서 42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지요. 그래서 겉넓이는 원이 두 개 있으니까 원이 두 개니까 9파이 곱하기 2 더하기 옆넓이 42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지. 따라서 18파이 더하기 42파이가 되니까 더해서 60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더라. 이렇게 나타내주면 됩니다. 3-1번 그림과 같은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리고 겉넓이를 구하여라. 그러면 여기다 전개도를 그려보면 옆면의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이 될 것이고, 직사각형 모양, 밑면 이렇게 원, 밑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요건 2가 될 것이고 여기 높이가 6이 될 것이다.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이 원의 둘레와 똑같으니까 둘레는 뭐야? 2파이 r이죠. 2파이 r, 2파이 곱하기 2 하니까 여기가 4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넓이 한번 구해보자. 자, 이 밑면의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이 되겠죠. 원의 넓이 제곱한 다음에 파이 붙여주면 돼. 그러니까 4파이가 되는 거죠. 요런 게 두 개가 있죠. 여기 하나 둘 위에 해서 곱하기 2 더하기 요 옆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겠지. 4파이 곱하기 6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주면 되는 겁니다. 3-2번 그림과 같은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리고 겉넓이를 구하여라. 옆넓이가 어떻게? 옆면이 이런 직사각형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밑면 위에 원, 밑면 밑에 원 이렇게 되고, 반지름의 길이가 4 이렇게 되겠죠. 높이가 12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요 길이는 이 원의 둘레와 똑같으니까 8파이가 되는 거죠. 8파이. 지름에다가 파이를 붙여주면 돼. 사실은 이렇게 2파이 r이니까. 따라서 이 밑원의 넓이는 제곱파이 16파이 이런 게 몇 개? 두 개가 있겠지. 더하기 요거 직사각형의 넓이 12 곱하기 8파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겠지. 4-1번 그림과 같이 원기둥을 반으로 자른 입체 도형에 대해서 밑넓이를 구하여라. 밑넓이는 요거죠. 반원이네. 반지름이 3. 그러니까 넓이는 뭐야? 파이 r 제곱이죠. 그러니까 제곱 파이 9파이. 요거의 반원이니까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2분의 9파이 이렇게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지. 옆 넓이는 요 직사각형 부분하고 요 뒷면에 곡면 부분 있지. 요 두 가지로 이루어졌죠. 그래서 앞에 있는 요 직사각형은 6 곱하기 6 해주면 되겠지. 6 곱하기 6 더하기 더하기 곡면 부분, 곡면 부분 요거 펼쳐놓으면 요것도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된다 이 말이야. 직사각형 모양, 직사각형 모양이 되고 높이가 6이 되는 거고, 요 길이가 뭐냐면 이거야. 펼쳐놓으면 직사각형 모양이 되는 거거든. 요 길이는 얼마냐면 둘레니까 2파이 r, r이 3의 반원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죠? 요 길이가, 여기는 원이 이렇게 있었으면 2파이 r, 2파이 r인데 반원이니까 곱하기 2분의 1을 해주면 돼. 그래서 요 길이가 3파이가 되는 거야. 요 길이가 3파이, 그래서 3파이 곱하기 6 해주면 돼. 3파이 곱하기 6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36 플러스 18파이, 18파이 어떻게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거지. 넓이니까. 그래서 겉넓이는 밑넓이가 두 개야. 따라서 2분의 9파이 곱하기 2에다가 더하기 옆넓이 요거 36 더하기 18파이 요거를 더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자, 요거 약분되니까 9파이, 9파이 더하기 36 더하기 18파이가 되니까 파이끼리 더해줄 수가 있겠죠. 더해주니까 27파이 플러스 36이 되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4-2번 그림과 같이 원기둥을 반으로 자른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여라. 겉넓이. 그러면 자, 요 넓이하고 밑넓이 두 개 붙이면 원 하나가 되겠네. 그죠? 반지름은 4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곡면 부분하고 앞에 직사각형 부분하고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지. 곡면 부분하고 곡면 부분하고 직사각형 부분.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요 길이는 원의 둘레니까 2파이 r 4의 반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4파이가 되네. 요 길이 여기서 요까지 요 길이는 4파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4파이 곱하기 10 해주면 이 곡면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밑넓이 반지름이 4니까 제곱 해주니까 16파이. 그죠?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 요거 반원이니까. 근데 이런 게 두 개 있네. 곱하기 2 해주면 되죠. 더하기, 더하기. 요 곡면 부분은 4파이 곱하기 10 해주면 되겠죠. 10 더하기. 그 다음에 밑바닥에 있는 거 있지? 직사각형 부분 8 곱하기 10 해서 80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지. 따라서 계산해 보니까 없어져서 16파이 플러스 40파이 플러스 80 이렇게 되니까 파이끼리는 더해줄 수가 있으니까 56파이 플러스 80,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죠.